하수인과 함께 검은 해안에서 발생한 테티스의 폭주를 막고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 어느 얀데레녀와 데이트를 즐기던 어느 날, 방랑자는 하수인의 연락을 받고 검은 해안을 다시 찾게 됩니다. 그녀가 방랑자를 호출한 이유는 포포의 주파수 약화를 해결하기 위함이었고,
이번에 당신을 부른 건 전에 언급한 포포에 관한 일 때문이에요. 포포의 주파수가 아주 천천히 약해지고 있어요. 제가 실행 가능한 해결 방안을 찾아냈어요.
테티스의 깊은 안쪽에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알려주었죠.
보이나요?
그곳에서 과거의 자신을 만나게 되었고
만나서 반가워요. 미래의 나.
리나시타에 가보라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임페라토르를 찾아가세요. 저희가 한 약속이 있거든요.
리나시타는 임페라토르라는 수호신을 믿으며 에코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나라로,
임페라토르는 리나시타 수호신의 이름이에요. 리나시타는 에코 기술로 유명해서 에코랜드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죠. 그리고 지금이 리나시타로 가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예요.
마침 리나시타의 축제 카니발이 열리는 시기였고 리나시타의 유명 가문인 몬텔리 가문이
리나시타 카니발의 부흥을 맞이하여
부흥을 맞이하여 이번
초대장을 보내는 참이었죠.
이번 카니발의 주요 주최자로서 몬텔리 가문은 진심을 담아 당신을 라군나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카니발의 주요 주최자로서 몬텔리 가문은 진심을 담아 당신을 라군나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왔구나.
리나시타로 가기 위해선 배가 필요했고 알토의 배를 빌려 리나시타로 출항하게 됩니다.
배는 이미 준비해뒀어. 그럼 출발 좀 해볼까? 준비하시고 삼 단 가속! 꽉 잡아! 출발!
하지만 우리의 걸어다니는 재앙, 방랑자는 이번에도 여행 시작부터 큰 사건을 겪게 됩니다.
바다 안개도 음침하고 으스스한 게 예감이 안 좋은데.
<laughs> 신이 내린 도끼를 잃어도 바다의 검객은 이 사나운 파도를 길들일 것이다.
방랑자를 구해준 남자의 이름은 브렌트로 이 배의 선장이며 극단의 우인이라 소개합니다.
브렌트라고 해. 이 배의 선장이야. 보다시피 우리는 퍼레이드 극단이자 자유를 추구하는 우인들이야.
또한 일 등 항해사이자 낯을 가리는 소녀 로코코와도 첫 인사를 나누게 되죠.
우리 일 등 항해사가 낯가림이 심해서 좀 특별한 방식으로 반가움을 표현하거든. 이 시기에 리나시타에 간다는 건 카니발에 참여하려는 건가?
극단도 카니발에 참가하기 위해 리나시타로 향하고 있었기에 방랑자를 태워다 주기로 합니다.
십 년 만에 다시 열리는 카니발인데 우리 극단이 빠질 순 없지. 친구야, 저길 봐봐.
배가 리나시타의 대도시 라군나 옆에 위치한 작은 섬에 도착하게 되고
저기가 바로 라군나의 샛별 등대야.
극단과는 헤어지게 되죠.
그럼 즐거운 여행이 되길.
그런데 섬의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이제 여정에 오를 시간입니다. 순례자들이여.
그렇게 경건한 순례라면 왜 너희는 안 가는 건데?
신성한 순례선 앞에 당신의 무릎을 용서하겠습니다.
수도회가 억지로 사람들을 배에 실어 순례를 보내고 있었고,
어서 배에 오르시지요.
이 모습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방랑자가 나서려는 순간 어느 남자가 방랑자를 막아 세웁니다.
먼 곳에서 온 손님? 의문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순례의 여정에 간섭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크리스토포로,
제 이름은 크리스토포로, 유행에 뒤떨어진 극작가입니다.
무명의 극작가이고 이 남자와의 대화를 통해 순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수호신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가장 경건한 신도가 배를 타고 자욱한 안개와 거센 파도를 넘어 수호신을 아뢰입니다.
순례는 신도가 험난한 바다를 넘어 수호신을 아련하는 관습에서 시작되어 오늘날엔 죄인의 죄를 씻기 위해 보내는 유배와 추방의 모습으로 변하였다는 이야기였죠.
이것이 바로 순례선의 유래입니다. 보셨다시피 아까 순례자들은 스스로 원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그건 의인이 아니라 우인이기 때문이에요.
크리스토포로와의 대화 이후 찝찝함을 뒤로한 채 라군나로 출발하며 서막이 막을 내립니다.
무인군단의 에코 화선도 엄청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설마 라군나의 배들이 전부 다 에코였을 줄이야. <laughs> 도시에 들어가면 또 어떤 에코를 만나게 될지 기대되네.